신호를 어기고 위험하게 내달리는 오토바이에 항의한 사람이 무자비하게 폭행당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도로에서 위험천만한 주행을 하는 오토바이 사고가 크게 늘고 있지만 단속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우회전하는 택시 옆으로 오토바이가 갑자기 나타납니다. 정지 신호등을 무시하고 교차로 건너편에서 넘어온 겁니다. 간발의 차로 사고는 나지 않았지만 오토바이 운전자는 택시 기사에게 거친 욕설을 하며 위협합니다. 택시기사가 경찰에 신고하자 오토바이로 택시기사를 몇 번이나 들이받아 쓰러뜨린 뒤 마구 때리기 시작합니다. 폭행은 10분 넘게 계속됐습니다. 택시기사는 온몸에 멍이 들고 머리를 심하게 다쳤습니다.
내가 조금만 더 빨리 가면 사고 날 뻔했어요. 신호위반 왜 왔냐, 왜 왔냐고 이 한마디가 내가 죽일 놈이 아니잖아요. 누구나 운전자는 다 할 수 있는 말인데 그걸 위에서 때리면서 네 같은 놈 죽어야 돼 하면서.
신고로 끝날 수 있었던 일이 폭행으로 커지게 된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토바이에 번호판이 아예 없었습니다.
안경이 깨지면서 하필 그게
달아나려는 오토바이 운전자를 경찰이 올 때까지 몸으로 막다가 무자비한 폭행을 당한 겁니다.
내진차 진다.
설사 번호판이 있어도 알아보지 못하게 한 뒤 도로를 활개치는 오토바이가 수두룩합니다.
신호위반 중앙선진법 인도 주행 막 자기 멋대로 다 하거든요. 남바 주거리가 타는 사람이 있지. 아니면 남바에 라카치리가 타는 사람이 있지. 이거 다 블랙박스 찍어도 번호가 안 오니까 고발도 안 되는 거예요.
경찰은 오토바이 운전자를 특수폭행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하지만 처음 사건의 발단이 됐던 신호 위반이나 번호판 미착용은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부딪혀가지고 사고 난 것도 아니고 하니까 이제 그 교통사고 아니라고 보고 아마 사고 접수를 안 한 것 같은데.
단속은 매우 힘든 실정입니다. 오토바이 번호판은 대부분 뒤에 달려 있어 고정식 단속 카메라엔 잡히지 않고 그마저도 번호가 인식되지 않게 가리고 다니는 경우가 많아 신고도 추적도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경찰청에 집계된 지난해 이륜차 교통사고는 21,200여 건입니다. 525명이 숨졌습니다. 사고도 사망자도 해마다 크게 늘고 있지만 지금도 감시 사각지대에서 오토바이의 위험천만한 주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엠비씨뉴스 손은민입니다.